서울에서 사연을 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서울 땡땡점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남자아이래요. 남자아이인데 딱 봐도 여러분들 초등학교 6학년 90% 453자, 아이고 전국에 딱 범생이과네, 딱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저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셨던 분들이라면 저런 정도의 분석지가 나오면 아, 저 아이는 그냥 대한민국의 범생이과구나, 딱 이렇게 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자, 어떤 사연인지 한번 볼게요. 이과 성향이 좀 강하다라고 원장님께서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머님이 국어를 못한다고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테스트 결과가 좋게 나왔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셨어요. 테스트 결과는 좋게 나왔어요, 원장님. 테스트 결과는 좋게 나왔는데 이 아이가 결코 국어를 잘한다 라고 판단하기, 또 독서 역량이 매우 우수하다 판단하기 어려운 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엄마가 잘 보신 거 맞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국어 영역 때문에 고통을 맛보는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을 그 공부만 지금 현재 잘한다고 해가지고 방치해두면 나중에 결국은 왜 그때 내가 그걸 케어를 하지 못하고 치료를 하지 못했을까, 이런 후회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라고 보셔야 돼요. 초등학교 6학년 아이예요. 초등학교 6학년 아이가 독서이해도 200점 만점에 180점, 90%의 독서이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에서 상급이라고 보셔도 돼요. 이 정도면 뭐 초등학교 뭐 뿐만이 아니라 중고등학교 학생들 200자, 300자, 400자, 500자, 600자, 700자, 800자 이런 아이들요. 그 상태에서 이 90% 나왔다. 공부로 맞짱 떠서 절대 지지 않습니다. 공부로는 상당한 학습적인 DNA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학습 이해 능력이 좋은 아이들은 뭐가 좋다고 했어요? 집중력과 직관력이 매우 좋기 때문에 저러한 이 독서 이해도를 갖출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저런 아이들 공부시키는 거 어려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3시간이고 끈질기게 앉아서 학습을 팔 수 있는 그런 전형적인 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분당 글자 수가 453자예요. 낱글자 숙성 부분, 물론 낱글자 숙성이 450자부터 이제 들어가기는 하지만은 낱글자 숙성 부분이 450자부터 500자까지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숙성 부분에 물론 들어가 있지만 이제 초입 부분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어요. 대체적인 독서 역량은 없지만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 5학년 이상들 보면 300자, 400자 때 머무는 모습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독서 역량이 있다라기보다는 집중력과 직관력, 학습적인 이해 능력이 좋은 아이들이 이 300자 때, 400자 때 머물면서 독서 이해도가 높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전형적으로 학습에 몰입되어 있는, 그러니까 독서를 잘한다기보다는 집중력과 직관력이 좋기 때문에 딱 그 형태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이 아이는 공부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수 있습니다. 물론 4학년의 교과서와 5학년의 교과서 정도를 이해하려면 우리가 낱글자 정도는 나와야 돼요. 낱글자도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도입이냐 도입이냐 진행이냐 숙성이냐에 따라서 300자에서부터 500자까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500자 가까이 올라가고 있지만 최소한 초등학교 6학년이라면 이제 낱말 부분, 그 다음 단계죠. 500자 이상 때의 낱말 부분에 위치해야 됩니다. 물론 지금 현재 공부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겠지만 이 아이가 점점 이제 중학교로 올라가는 그 상태에서부터 이제 어때요? 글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문해력 자체가 점점 약해지다 보니까 더 공부에 몰입해야 되는 시간을 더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600자, 최소한 600자, 700자를 갖추고 있는 아이가 90% 나오는 상태하고 300자, 400자 나온 아이가 90%를 갖추고 있는 상태에서는 공부를 접하는 그 난이도 자체가 일단 달라져 버려요. 그래서 600자, 최소한 600자, 700자 이상의 문해력을 갖춘 상태에서 90% 아이들은 공부가 매우 쉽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제 올라가면서 많이 반복해야 되고 시간을 할애해야 되고 이런 형태가 이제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는 물론 독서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독서를 했다라는 것은 결국은 어떤 식으로 독서를 했냐면 본인이 즐거워서 많은 다양한 장르를 경험을 했다. 절대 그런 아이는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만약에 이 아이가 했다 하더라도 관리되어지고 과제 형태로 읽어왔던 그런 어떤 독서 형태라고 보셔야지 이 아이가 책을 본인 자발적으로 즐겨하면서 다양한 장르를 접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453자의 분당 글자 수가 나오게 되면 일단은 5단, 4단계, 4단계, 4레벨 정도로 일단 조정이 될 거예요. 거기에 이제 독서이해도가 90%가 돼버리니까 결국 플러스 1 해서 5레벨의 형태로 아마 제공이 될 겁니다. 물론 이 아이에게 5레벨을 제공을 해주면 분명히 이 아이는 모든 책을, 장르를 학습처럼 접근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꼼꼼하게 읽고 틀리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습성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단계를 한 단계만 더 낮춰주세요. 아직은 시간 그렇게 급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4레벨 진행을 시키면서 이 아이가 다양한 장르를 일단은 경험을 하면서 이 아이가 책에 대한 즐거움도 느낄 수 있게끔 이렇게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4레벨 진행을 해 주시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당장에 필요한 치료제가 필요하겠죠. 어떤 치료제가 필요해요? 독해 트레이닝입니다. 이 아이는 독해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 아이의 집중력, 그리고 그걸 통해서 직관력이 확장되면 결국 배경 지식이 확장이 되겠죠. 그로 인해서 이 아이에게 치료를 해줘야 되는 게 바로 분당 글자 수입니다. 분당 글자 수를 결국 끌어올리지 못하면 바로 이 아이가 수능 1교시 바로 국어 영역, 그 내용 얘기해 주셔야 되겠죠. 총 16페이지 출제되는 국어 영역, 거기에 주어진 수업 시간은 몇 분? 80분. 그 80분 안에 16페이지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한 페이지를 5분 안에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문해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런데 이 아이는 이 상태로 가버리면 겨우 한 70% 정도, 그 정도밖에 해결할 수 없는 분당 글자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지금부터 독해 트레이닝을 통해서 꾸준하게 훈련을 시켜서 600자, 최소한 700자 이상의 분당 글자 수를 끌어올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엄마가 국어를 못했다라는 것은 결국은 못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은 뭐냐면, 공부는 잘해요. 시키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 정도의 아이면, 아까 제가 저 초반에 말씀드렸죠. 범생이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얼마든지 이 아이는 자기에게 주어진 과제라든지 뭐 학습 이런 부분들요 충분히 능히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잡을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 문해력 자체가 다양한 장르를 접한 어떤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아이는 꼼꼼하게 모든 것을 읽고 암기하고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습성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글을 이해하는데 이제 6학년 정도 됐으면 저 정도의 분당 글자 수는 조금씩 어려움을 지금 느끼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는 물론 굉장히 잘하는 아이입니다. 저런 아이들을 제대로 된 어떤 읽기 능력을 키워내서 제대로 된 아이로 만들어주면 훨씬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사내별 진행하시고요. 독해 트레이닝 당연히 1번부터 지금부터 체질화 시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비문학 트레이닝은 안 넣기를 원합니다. 이 아이는 먼저 독해 트레이닝에 적응하고 나서 충분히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역량이 되면 그 뒤에 비문학 트레이닝을 진행하셔도 괜찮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